처음 뜨거웠던 그 사랑을 유지하고 계시나요? 모든 신앙은 오직 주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에 있다. 성경에서 에베소 교회에 보낸 이 편지만큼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이 변질되는 것에 대한 심각성을 더 잘 설명해 주는 성경적인 사례도 없다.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은 늘 있겠지만 그 사랑의 강도에는 변동이 있을 수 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첫째 계명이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온 마음과 영혼, 뜻과 힘을 다해 그리스도를 사랑하지는 않을 것이다. 에베소 교회는 물리적 폭력과 사회적 배척, 경제적 억압의 타겟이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40년 넘게 직면했던 그 모든 어려움들과 그들의 모든 수고와 시험들을 참고 견디었다. 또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거부하는 이 모든 일들을 겪으면서 인내하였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선언하셨다. 그들은 최고의 모티브인 내 이름을 위하여 참고 견디었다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게으르지 않고 그 일들을 감당했다. 그들은 주님과 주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일들에 신실하게 충성했다. 이러한 에베소 교회의 긍정적인 면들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는 한 가지 치명적 결점을 지적하셨다. 그러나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는 모든 것이 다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만 없는 교회였다. 비록 그들이 교리적 순수성을 지켰고 수고와 인내로서 열심히 그리스도를 섬겼지만 그 섬김은 기계적이고 습관적인 것으로 변질되고 말았다. 본래 사랑이 특징이었던 교회가 40년의 세월이 흐른 후에는 식고 말았다. 그들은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사랑은 식어버린 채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들의 책임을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다. 이스라엘이 그러했듯이 에베소 교회도 밀월기가 끝이 났다. 그리스도와의 생생한 사랑의 관계의 상실은 영적 냉담함과 불신자들을 향한 무관심으로 가는 것으로 나타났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건강한 모습이지만 치명적인 영적 암 덩어리가 에베소 교회의 심장 속에 자라고 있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한 처방전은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들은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생각해야만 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로부터 의도적으로 돌이켜 회개할 필요가 있었다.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이기 때문이다. 막 12:30. 하나님을 향한 그의 백성들의 사랑이 식어버릴 때 하나님은 마침내 심판하셨다. 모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 악한 세상 체제의 힘을 극복한 이기는 자들이다. 주님은 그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살려내고 싶어 하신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점점 식어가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사랑이 장작불처럼 활활 타오르도록 말이다. 잠시 멈추어 생각해보라. 당신의 사랑은 활활 타오르고 있는가 아니면 다 꺼져가고 있는가?